뿌야! 야! Hello. <laughs> Hello? 오. 어. 어. 여기. Hello. Hi, Bob. <laughs> Here, here. <laughs> 어. Hi, Bob. <laughs> Hello, Bob. No, this way. 이쪽. 이쪽이야. 아니야, 이쪽이야. 웃긴다. 안녕? 아니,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지? Thank you. 아, 귀여워. 안녕. 뿌야! 야! <laughs> 얘랑 너랑. 모카 도망갔어. 도망갔어. Hello? Here. 안녕? 여기. 아니야? 아. Hi, Bob. <laughs> 팬티 아니라고, 모자라고. 일로 와. 오빠 자꾸 아빠가 팬티 뒤집어 썼다고 놀려. 귀여워.
팬티 아니라고 말 좀 해주세요. 이것은 모자라고 말 좀 해주세요. <laughs> 아빠 안 와. 응. <laughs> 거기 우리 집 아니야. 우리도 거기 살고 싶어. 거기는 큰 집이야. 우리 집은 거기 아니야. <laughs> 삐졌죠? <laughs> 모카, 모카옹의 영양제 <laughs> 이 탄. 이제 모카옹 영양제를 뭐를 먹이냐는 말들이 많으셔서 모카옹 영양제 리뷰를 합니다. 음, 꾸준히 먹이고 있는 보나페티, 저번에도 소개했던 스테이티 이뮤니티 캡스. 여기 이제 면역력 올려주는 영양제고요. 안에 알약은 그냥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저기 pill pocket에 넣어가지고 먹여주고 있어요. 요것도 모카옹이 기침하거나 캑캑대는 게 조금 시작이 돼서 그게 조금 이건 줄 알아? 그게 조금 신경 쓰여서 같이 먹이고 있는 기관지 영양제. 근데 이런 게 이제 신경을 제일 못 쓰는 부분인데 요게 좀 중요하다 그래서 하고 있고요. 요게 이제 클로디올드라고 마이펫 닥터에서 이번에 새로 구매를 했는데, 예전에 그 모카 피부 종양 걸렸을 때 그, 어, 클로디올드 말고 약간 그 종양 그거를 없애주는 그 약간 항암제 성분의 그런 약이 있었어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 갑자기 뭐지? 생각이 나면 밑에 자막으로 적어드리고요. 그게 이제 먹이다가 그거 옆에 요게 하나가 더 나왔는데, 요게 이제 프로폴리스나 노령견 그게 유지를 준다고 해가지고 마이펫 닥터에서 요거를 한번 다시 구매해서 먹이고 있고요. 요거 사료에 뿌려서 주는데 잘 안 먹을 때도 있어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톡 해서 이제 시저나 이런 데다 이렇게 섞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주고 있고요. 음.
이제 시저도 캔으로 된 것도 있는데 캔도 너무 갈아가지고 먹이니까 뭐가 있는지 모르기도 해서 이번에 사본 거는 이렇게 이렇게 안에 내용물이 좀 보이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이 숟가락을 준다는 거. 그래서 이 숟가락으로 이렇게 섞여가지고 약이랑 잘 섞여서 먹여주려고 하고 있고, 음, 엄청 잘 먹겠죠? 음. 그래서 그릇에다 그냥 줘도 좋지만 이게 모카옹 전용 밥그릇. 여기다가 이제 요거 플라스틱은 괜찮은데 스댕이나 이런 데는 이제 입 같은 데를 베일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요걸로 해서 주고요. 잘 섞어서 먹여주고. 이것도 핥아먹고 싶을 거야 너는, 그지? 너는 핥아먹고 싶겠지? <laughs> 에이 맛있어. 에이 맛있어. 에이 이렇게 잘 먹을 수가. 에이 잘 먹을 수가. 에이 잘 먹을 수가. 음. 와, 설거지 안 해도 되겠네. 설거지가 필요가 없어. 어. <laughs> 깨끗해졌어요. 설거지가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요새 예전에 유산균 먹이다가 유산균은 주기적으로 바꿔줘야지 좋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해봤어요. 이번에 멍산균이라고, 요거는 이제 식물성 유산균인데 확실히 이거 먹이니까 끙아가 처음에 먹을, 나올 때는 좀 안 질게 나오는 것 같고, 요건 이제 사료 줄 때 항상 뿌려서 주는데 기호성도 좋아요. 그리고 요새 또 먹이고 있는 게 토마토즙. 요거 이제 사람도 같이 먹는 건데 이건 백 퍼센트 토마토즙인데 토마토즙에다가 꿀! 꿀을 조금 섞여가지고 토마토즙이랑 꿀을 섞어서 저도 먹고 모카도 먹고, 어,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영양분이 좋다 그래요. 무조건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이거 많이 주면 안 되고 다 먹고 요만큼 남으면, 제가 이만큼 먹고 요만큼 남으면 요 남은 거에 꿀 섞어가지고 주면은 면역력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주고, 이거 모카옹 먹방을 한번 지켜볼 건데 일단 숟가락에 묻은 것도 아까우니까 숟가락도 핥아 먹어라. <laughs> 너무 잘 먹어. 어. 어, 맛있어? 아, 이거 숟가락 좋네. 자, 오늘 모카옹 먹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니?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응. 엄청 잘 먹는데? 피해줘?
이거 버리게? 그거? 그래서 내가 딴 데 옮길게. 아이고, 주변 청소까지 다 해주는 거야? 아이고. <laughs> 그렇게 맛있어? 이게 뭐가 있길래 그렇게 맛있어? <laughs> 다 드셨어요? 우리 모카옹 다 드셨어요? 아이고! 모자르세요. <laughs> 이렇게 맛있게 드셨어요. <laughs> 아, 웃겨. 자, 완식. 아주 깨끗하게. 여기 끝에 부스러기 있다. 여기 끝에 부스러기. <laughs> 정신 못 차리지? 여기 끝에 부스러기. 여기, 여기 끝에, 끝에, 끝에. 없어? 안 보여? 다 먹었어? <laughs> 없어. <laughs> 네, 이렇게 모카옹과 영양제 먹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다른 영양제 생기면 들고 올게요. 빠염.